사실 산타는 보일러관으로 다닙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보일러관을 어떻게 돌아다닙니까? 액체입니까? 기체입니까?
지금 그러면 자료화면에 띄우신 이거는 어떤 상태죠? 말씀해 보세요.
이거 플라스마요?
네, 플라스마 상태로 돌아다닙니다. 보일러관 안에서. 저는 이게 너무 이 현실 기반으로 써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실로 믿는 자 그 리스트라는 그 개념을 여기 딱 표현해 주더라고요, 영화에서.
아, 그쵸, 그쵸.
네, 네, 자료화면 잠깐 4번 틀어주시겠어요?
네, 4번이요.
True believers?
진짜 믿는 자들?
Years.
저 리스트 저 책 저는 작년에 등록했거든요.
네, 네.
저는 그래서 작년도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받았거든요.
아, 진짜 큰일 났어요. 옥잠님, 진짜 큰일 났어요.
근데 네?
그랬으면 안 돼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죠?
진짜 소름 돋게 저도 똑같은 자료 화면을 갖고 왔거든요?
네.
그거는 가입하면 좋은 게 아니라 자료 화면 바로 드릴게요. 광신도 명단을 관리하는 곳이에요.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아하.
대한민국 코로나 처음으로 퍼뜨린 그 신천지 아시죠?
아, 어디였죠? 아, 신천지. 네, 알죠.
그쵸? 여기 아래 봐요. 교인 명단 제출 거부. 원래 이런 이단들이나 그 광신도 집단들은 이런 명단을 갖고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가입하신 거고, 그리고 여기 다음 자료 화면이 있는데 케이트 친구가 이제 여기 붙잡혔거든요.
케이트입니다.
이제 얘가 죽을 뻔해요. 그래서 얘가 아, 사실 나 여기 광신도 회원이다. 회원이라고 하니까 아래에 있는 요들이 어, 진짜 믿는 자야 하면서 여기서 댄스 파티 벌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뭐랑 닮았다?
네.
신천지 집회와 똑 닮아 있다. 이 시국에 대규모 집회를 여는 것도 이상한데 회원들을 명단으로 관리한다? 이거는 광신도 집단을 옹호하는 영화였고 그 가입하신데도 위험한 곳이에요.
아, 네네. 아, 이거 위험한 곳이라고요?
혹시 <laughs> 네.
뭐 여기 가입해 가지고 올해 특혜 엄청 누렸는데. 네.
저번 주 주말에 뭐 하셨어요? 강남역 돌아다니셨죠? 거기서 수첩 하나 들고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 걸던데 그쪽에서 활동하시는 거 아니에요?
씩씩님, 왜 불편하게 남의 뒤를 밟으시죠?
네.
제가 그렇게 하는 거 어떻게 아셨죠?
아, 그거는 좀 죄송한데, 근데 사실 제 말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이 케이트라는 친구가 왜 자기도 광신도라고 말했을까요?
당연히 이거는 자막에도 써 있지만 절대 광신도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어요. 왜냐면 광신도가 아니거든요.
아, 그러신가요? 근데 이게 원래 이런 광신도 집단을 가면은 절대로 자기가 광신도라고 <laughs> 말을 안 해요.
네. 네.
다 우리는 어디 어디 교회 아래에 어디 어디 정상적인 교회입니다. 우리가 아닌 다른 데가 이단이고 광신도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누가 우리 광신도다 이렇게 영업하는 데가 아무도 없거든요.
저는 오히려 치킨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치킨님은 그럼 뭔가 믿고 있는 그 종교인들은 다 뭐 광신도라고 지금 표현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네. 아, 그건 아니죠.
그럼 혹시 지금 제가 말한 이 크리스마스 진짜 믿는 자에 제가 작년에 등록을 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여기 등록한 사람들은 뭘 믿는 걸까요? 산타를 혹시 신으로 보시나요?
아니죠. 이걸 믿는 거죠.
그분들은? 저
산타 천국, 불신지옥, 이걸 믿습니다.
아 산타를 믿으면 천국에 가고 네 산타는 살아있는 생존 인물인데 죽으면은 산타 곁으로 간다.
<laughs> 네. 아, 그쵸. 아, 그쵸.
아 이거는 확실히 이거는 이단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가입한 거는 네.
아, 이거 저번 주 강남역에서 들고 다니신 거 봤다고요. 제가 직접 찍어온 사진이에요.
아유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제가 믿는 거는 그 산타 진실 협회라고 네 있는 것 자체 존재 자체를 믿는 것뿐이지 산타를 믿으면 천국에 가고 안 믿으면 지옥에 간다?
네. 네.
아 이거는 정말 신천지스러운 그런 발상이죠. 저희 그룹은 이제 그런 사이비하는
네. 완벽한 회원제로 운영되고 있죠?
아이 그럼요. 네.
아, 그래요? 함정에 들어오신 것 같으신데?
아 전혀요.
어떤 교회에서 회원을 이렇게 관리합니까? 회원 관리는 이제 이단들, 광신도 집단에서만 하죠. 그래서 실제로
아우 네. 네.
이런 광신도 집단한테 잘못 걸리면 어떻게 되냐? 죽습니다, 진짜로. 케이트도 자기가 죽을까봐 믿는다고 했지. 여기 보시면 아까 뭐였죠? 진실에 진짜 믿는 사람들.
진짜 믿는 자들이요.
네.
네.
그 명단에 오빠가 없다고 하니까 아래 요들이 바로 오빠를 발견하고 잡아! 하고 이 톱날 들이미는 거 보세요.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거? 이 톱 들고 있는 요들 표정이 진짜 악마예요.
네.
웃고 있는 거 봐요. 저 사악한 표정. 앞니 두 개 튀어나온 거 레트라같이 생겼는데 진짜 극악무도한 미친 종교 집단이 아닌가 이거는.
네. 아 산타를 너무 좋아해서 저런 것뿐이고 네 실제로 자르지도 않았고 네 중간에 네.
근데 왜 전기톱을 들고 다닐까요?
뭐 하나쯤 다 들고 다니지 않나요?
나 이게
네 저도 한번 들고 다녔거든요.
<laughs> 아무리 봐도 좀 진짜 수상한데 오프라인에서는 저희는 안 보는 걸로 하죠.
네. 어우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시키는 의견은 저희 산타를 믿는 그 진짜 믿는 자들을 지금 광신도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이거는 쪼끔
불편하십니까?
불편한 게 아니고 종교인으로서 불편한 게 아니고 과대 해석이라 하나요?
종교인으로서 불편하십니까?
네 쪼끔 많이 네 저를 한 것 같네요.
뇌절했다. 제가 뇌절했다. 아, 제가 보기에는 이제 옥잠님이 좀 뇌절한 것 같으시고 산타의 실체를 갖고 왔어요.
아 네.
자료화면 보고 얘기하시죠.
네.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다니던 게 산타의 시초인 거 아십니까?
네. 알고 있죠.
그래요? 그러면 왜 붉게 물들었을까요?
왜 붉게 물들었냐고요?
네, 왜냐? 이렇게 전기톱으로 사람을 죽여서 피로 물든 거예요.
아니죠. 아닙니다. 굉장히 잘못 짚었어요. 정확히는 추운 겨울날 맨날 저렇게 얇게 입고 다니시니까 동상에 걸리신 거예요.
네? 네?
살이.
아, 그래요?
동상 걸리면 사람 살이 어떻게 되죠? <laughs> 빨갛게 되죠?
네.
근데 너무 추워.
네.
너무 추운데 당시에는 핫팩이란 게 없잖아요. 그럼 이게 옷이랑 살이랑 붙어요. 그러면 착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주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시면 빨간색 살갗과 이제 옷이 붙으면서 그렇게 빨간색이 된 거지 피로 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네요.
네. 음,
식신님이 말씀하신 거는 확대 해석이지 않을까.
과장이다. 예, 예.
네, 그렇죠.
그, 그러면 제가 이거는 약과고 진짜 산타의 극악무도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혹시 크람푸스라고 아시나요?
아, 진짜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아예.
왜냐?
크람푸스요?
왜냐?
네.
산타를 믿는 자들은 외면하고 싶은 진실이기 때문이에요.
아.
크람푸스가 뭐냐면 동유럽, 오스트리아나 이제 체코, 헝가리 이쪽에 있는 산타가 제일 아끼는 부하 중 한 명. 얘가 어떤 짓을 하냐면 나쁜 아이에게 회초리를 때리고 지옥으로 데려가 평생 노예로 둔다고 합니다.
아, 네.
아까 보여드렸던 자료 중에 케이트를 이렇게 감금시키고 납치하고 그게 우연히 나온 게 아니라 이 영화 제작자도 이거를 알고 있었다.
네. 네. 아.
네.
그 산타들을 가장 도와주는 작은 일꾼, 작은 귀여운 엘프들을 이런 식으로 크람푸스 같이 혐악하게 표현하는 건 좀 불편하네요.
네.
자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식신님은 아마 평생 선물 못 받을 것 같고.
네. 네. 근데 또 제 함정에 걸리셨어요.
네.
산타한테 선물 받으셨다고 했죠?
네.
근데 그거 산타가 준 거 아니에요. 네, 산타가 한국 사람들한테는 이제 선물을 못 줘요.
아하.
안 주는 걸 수도 있고 못 줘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네, 말씀해 보세요.
굴뚝 패티시가 있어요. 산타는 굴뚝 패티시가 있는데 이제 대한민국 집에 이렇게 굴뚝이 있는 집이 없거든요.
네. 아, 이거는 네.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예가 여기 뒤에 보시면은 휘황찬란한 고층 빌딩 여기에 들어가는 장면은 단 한 번도 없었다.
네.
오직 굴뚝만, 굴뚝만 찾는 굴뚝 패티시.
음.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제 논리는.
네.
자, 아까 말씀하셨죠? 선물 못 받는 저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다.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선물을 못 받는다. 왜? 굴뚝이 없어서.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어, 혹시 지금 대한민국을 나쁜 사람들만 있는 범죄 국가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뭐 제가 틀린 게 있나요?
아, 네.
방금 굉장히 성급한 일반의 오류를 하셨네요.
<laughs> 네.
일단 첫 번째로 산타는 굴뚝 패티시가 아닙니다.
네. 그건 뭐죠?
굴뚝 패티시가 아니고 예로부터 산타는 잠시만요.
네. 네.
여기 써 놓은 자료가 있었는데 굴 아닙니다.
네. 자료 다 떨어지신 것 같으신데?
산타는 굴뚝을 다닌 이유가 굴뚝이 난방 시스템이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에.
네. 네.
왜냐면 산타는 항상 추운 겨울날 일을 하기 때문에 따뜻한 곳으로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굴뚝이 그 당시에 난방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저희 나라 뭐 요즘 난방 시스템 굴뚝 때문에 어떤 거 굴뚝 대신에 어떤 거 쓰죠?
귀뚜라미 보일러 쓰겠죠?
그죠. 보일러관 쓰죠?
네.
그냥 사실 산타는 보일러관으로 다닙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보일러 관을 어떻게 돌아다닙니까? 액체입니까? 기체입니까?
지금 그러면 자료화면에 띄우신 이거는 어떤 상태죠? 말씀해 보세요.
이거 플라스마요? <laughs>
네. 플라스마 상태로 돌아다닙니다, 보일러관 안에서. 사실 산타는 그 난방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정확히.
네.
옛날엔 그래서 옛날에 저희 나라는 초창기 때는 저희 온돌이었잖아요.
아, 네.
아궁이 온돌이었잖아요.
그쵸?
온돌로 다니셨어요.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일러관을 다니는 거는 이건 약간 그 회원 아니면 잘 모르거든요, 이런 사실은.
인정하겠습니다. 아, 회원제한테만 공개되는,
아 아. 아 네. 그런 약간 비밀이었는데 방금 너무 제가 답답해서 방금 쪼끔 한 거였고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신 그 회원님 님들께서는 죄송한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어, 네. 네.
네.
좋은 정보 감사하고, 근데 이제 산타가 혐한, 그러니까 한국을 싫어하는 또 다른 이유를 또 제가 갖고 왔어요.
네. 네. 아 네네.